우리나라 삼십 대 이상 성인들 열 명 중 한 명이 앓고 있다는 질환이며 중년층의 환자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는 이 질환의 정체는 당뇨.
당뇨.
한국인의 대표 만성질환인 당뇨는 활동이 부족하고 노화가 진행된 중장년들에겐 피할 수 없는 숙적이 되어버렸는데요.
당뇨는 합병증이 오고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입니다. 그럼에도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더 이상 당뇨에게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다. 건강한 삶을 위한 중년들의 똑똑하고 현명한 당뇨 극복기. 당뇨와의 전쟁에서 이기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어우, 기대가 됩니다.
실제로 당뇨병의 합병증인 당뇨 망막병증은 국내 실명원인 일 위, 그 외에도 심혈관 질환부터 당뇨발까지 다양한 합병증을 불러올 수 있어 조심해야 하는데요.
당뇨합병증이 이렇게나 무섭습니다.
이러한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당뇨 환자들이 찾는다는 이곳은 당뇨 전문 병원인데요.
오.
여기에 있는 환자 대부분이 오랜 기간 당뇨를 앓은 사람들이랍니다.
혈당이 오르락내리락이잖아. 우울증도 와. 살이 급격하게 한 십 킬로그램 찌더라니까.
평생 입맛이 없어 본 적이 없는데 입맛도 없더라. 힘도 못 쓰고 병든 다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곳에선 혈당 관리를 위해 환자들에게 매일 운동을 시킨다는데요.
음.
운동 시간은 주로 식후 하루 세 번이랍니다.
운동하고 또 좀 쉬어가지고 또 혈당제로 하고.
혈당 조절을 위해 매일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매일 내 혈당 수치를 수시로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식사하시기 전에 이제 혈당 체크하시고 지금 가시는 거예요.
식사 전후와 자기 전 하루 총 일곱 번의 혈당 체크, 그리고 식사 또한 잘 지켜져야 한다는데요. 당뇨 환자들이 있는 병원인 만큼 식단이 다를 것 같지만 이곳에선 그저 평범한 한 끼 식사가 나온다는데요.
오, 여느 식단 같아요.
쌀밥부터 고기 반찬까지 먹는 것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치료받을 수 있는 에너지를 위해 오히려 든든히 먹는답니다.
편하게 드시는데 괜찮을까요?
다 나와요, 다 나와요. 근데 그게 에너지의 근원이라
음.
오히려 좋은가 봐요.
좋죠.
음.
당뇨 환자인 만큼 조심해야 할 식습관. 하지만 이렇게 평범한 한 끼를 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식사할 때 혈당이 쫙 올랐다가 내려오고 그다음에 이제 미세하게 인슐린이 나오고 이제 진짜 내 췌장처럼 인공 췌장기가 똑같은 역할을 해주니까.
야, 믿을 구석이 있었어요.
인공 췌장기? 인공 췌장기란 나의 생체 패턴에 맞게 인슐린을 분비해주는 인슐린 펌프를 말하는데요.
그게 뭐죠?
오.
이곳에선 인슐린 펌프 교육 후 치료가 진행된답니다.
당화혈색소는 처음에 여기 올 때가 십일, 십일이 넘었다더라고요. 지금은 뭐 의사 선생님 이야기로는 육 점 삼 정도 된다, 정상입니다.
아, 거의 절반 정도로.
공복에 육십 나오고 오십오도 나오고 아주 수치가 진짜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내일 태어나게 됐어요.
네, 말씀하시는 표정에 만족감이 넘쳐 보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지난 사 년간 백육십삼 명의 당뇨병 환자를 인슐린 펌프를 이용해 치료한 결과 치료 기간 중 당화 혈색소가 잘 조절된 것이 관찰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인슐린 펌프의 치료 원리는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만난 한 사람. 인슐린 펌프 개발자이자 당뇨에 대해 오랫동안 연구해온 최수봉 교수입니다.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 기능이 떨어지면 음식으로 들어온 당을 처리하지 못해서 혈당이 높아지는 겁니다. 환자에게 필요한 인슐린 주입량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해서 정상 췌장과 똑같은 패턴으로 인슐린을 주입해 주는 게 펌프 치료인 거죠.
인슐린 분비가 식후에 정상적으로 되는 일반인에 비해 당뇨 환자는 그렇지 못한데요. 그 인슐린 분비를 정상적으로 돕는 것이 바로 인슐린 펌프라는 것.
인슐린 펌프.
실제로 인슐린 펌프와 건강한 생활로 당뇨를 이겨냈다는 한 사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출근하는 길입니다.
걸어서 출근하시나 봐요.
네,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걸어서 지금 오고 있습니다.
걸으실 정도면은 좀 가까우신 편인가 봐요.
네. 아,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걸어서 삼십 분 거리.
매일 삼십 분씩 걸어 출근을 한다는 김영 씨.
출근했네.
현재 건축사무소를 운영한다는 그는 바쁜 일상을 보낸다는데요.
어?
그런데 일을 왜 서서 하시는 거죠?
서서 하세요.
왜죠?
건강을 생각해서 어, 스탠딩 데스크에서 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
한 삼 년 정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자주 서 있으려 노력한다는 김영 씨. 그가 이토록 건강에 신경 쓰는 이유가 있답니다.
야.
당뇨가 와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고 약을 오랫동안 먹었었는데 한 알로 시작을 해서 여섯 알 정도 마지막에 먹었던 기억이 나요.
아, 기하급수적으로 투여량이 늘어나니까.
어, 일단 뭐 처음에 몸에 힘이 없고 뭐 항상 머리가 맑지가 않고 뭐 기억력도 자꾸 떨어지고.
당뇨 판정 이후 십 킬로그램가 넘게 빠지면서 치료에 대한 의욕도 많이 사라졌었다는 김영 씨. 어느덧 식사 시간이 찾아왔는데요.
자, 드시는 거 어떻게 드시는지 한번 볼까요?
그가 운동할 수 있는 체력이 되는 건 바로
아, 왔네.
배달 음식이요?
잘 먹기 때문이랍니다.
탕수육도 있고요.
그리고 밥을 먹기 전 인슐린 펌프 주입은 잊지 않는다네요.
오.
과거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음식.
야,
식단 조절로 몸이 상해 당뇨가 더욱 악화됐던 때를 지금도 기억한답니다.
음.
옛날에는 뭐 맛있는 음식 이런 것도 먹도 못했어요.
아, 이런 건 꿈도 못 꾸셨을 것 같아요.
쓰러져가지고 불려갈 정도였으니까, 실려갈 정도였으니까.
요즘은 뭐 저보다도 너무 잘 드시니까 오히려 그게 더 걱정이 될 정도로 그렇더라고요. 좀.
이제는 오히려 살이 찔까 걱정이라는 김영 씨. 그의 식후 혈당은 어느 정도일지 백오십팔로 평균보다 약간 높은 정도인데요.
살짝요.
그렇게 오늘도 김영 씨는 혈당을 기록합니다.
이야. 꾸준히 운동하시면서 또 관리하시면
지금까지 일 년 반 동안에 요, 요 정도에 왔는데 시간이 좀 지나고 제가 조정을 잘하면 아, 이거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더 좋아지시겠죠.
네, 네.
그래서 거기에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어떤 방법을 찾아서 그 방법을 꾸준하게 유지를 해서 아마 극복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누구도 예외일 수 없는 당뇨의 위험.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당뇨와의 전쟁에서 모두 승리하길 바랍니다.